최근에 동탄 아파트가 사억이 빠졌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동탄은 왜 이렇게 떨어지고 있나요?
음, 지금 동탄만 떨어지는 건 아니죠.
네.
사실 전국적으로 지금 가격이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분명 떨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지금 전국적으로 가격이 조정받는 이유에 대해서 뭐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뭐 금리, 내부에 대한 요인보다는 외부의 영향이 생각보다 부동산에 원래 영향이 덜 미치는데, 근데 사실 지금 외부의 영향들이 상당히 많이 커졌죠.
네.
그러다 보니 가격이 정, 전반적으로 조정받는 게 대표적으로 이제 심리겠죠. 경제 위기가 올 것 같은 심리, 이런 것들이 다 하여튼 섞여져 있어서 어, 그렇게 진행이 되, 되는 거라고 저도 보고 있는데요. 어, 근데 동탄은 어, 그 심리만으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동탄 같은 경우는 좀 떨어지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다고 봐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나요?
동탄 첫 번째 이유는 많이 올랐다는 거죠. 해당 지금 이미지를 보면 어, 동탄에 있는 시범단지 어, 오남퍼스트빌인데요. 삼십삼 평 가지고 지금 가지고 왔어요. 그랬을 때 십칠 년도 구월에 보면 시세가 오억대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시세가 원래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사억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거의 뭐 십억대까지 많이 내려왔죠.
네.
우리가 본질적으로 떨어지려면 오르지 않으면 떨어질 리가 없잖아요.
네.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맞다라고 봐지고요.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임대 가격이 많이 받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 거주 가치가 낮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걸 예시로 보면 우리가 동탄하고 광교하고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 동탄하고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하얀색 부분에 있는 부분이 전세가율이에요.
네.
여기 평균 전세가들을 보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죠, 동탄은. 음. 근데 오른쪽에 광교를 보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즉 동탄보다는 광교가 전세가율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네.
어차피 동탄도 가격이 떨어지고 광교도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인데 왜 동, 거, 광교가 전세가율이 더 높냐고 따지면 실제 거주 가치가 크다는 뜻이에요. 수도권의 일자리가 많은 상태에서 서울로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측면에서 보면 사실 동탄보다는 어때요? 광교가 가깝고 거리적으로, 그리고 교통이 지금 현재 신분당 사용이 광교가 훨씬 잘 돼 있죠.
더 가깝습니다. 네. 좋네요. 네.
뭐 동탄은 아직 지티엑스-A가 예정이 돼 있지만 현재 에스알티 빼고는 사실 어, M버스 있긴 하지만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에스알티, 기차를 타고 이용할 수 있는데 실제 이걸 타보면 정기권을 끌고 다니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이게 복도가 지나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맨날 꽉 차 있거든요.
네. 음.
거기에다가 문제는 에스알티는 신분당선보다 가격이 일곱 배나 높아요. 음. 가는 데만 하더라도 거의 한 칠, 팔천 원 줘야거든요.
네.
비용도 크기 때문에 사실 서울 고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동탄하고 광교 생각하면 어디를 선택하겠어요?
광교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동탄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아직은 미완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롯데백화점도 생기기도 하긴 했지만 광교 대비 보면 인프라가 아직 미완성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실제 거주 가치가 굉장히 아직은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임대가격이 그게 사실 반영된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임대가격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가격이 더 떨어졌다고 봐요. 그 임대가격이 가-, 받쳐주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실제 거주 가치가 아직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보면 규제지역이었다는 거. 사실 뭐 어느 지역이 다 규제지역이긴 했지만 여기도 어찌됐든 규제지역이어서 사실은 사는 데 있어서 투기과열지구거든요.
네.
여전히 지금도.
음.
어, 수도권에서도 일부 풀어줬는데 동탄도 안 풀어줬단 말이에요. 즉 여전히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현재 저렴할 때도 사는 건 문제가 없는데 지금까지 높아진 가격에서 대출을 제한받고 사기에는 부담이 상당한 거죠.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공급이 여전히 많았다는 거죠. 뭐 동탄 내부에는 그렇게 아직 올해 기준? 올해 기준은 많지 않았어요. 근데 다만 위에 있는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망포에 있는 곳, 현재 지금 어 오른쪽, 오른쪽 하단 부분이 동탄이고 왼쪽에 상단 부분이 어 망포인데요. 저쪽에 보면 공급 물량이 많이 있죠.
네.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 상단, 이 상단 부분이 동탄이고 왼쪽에 보면 오산이거든요.
네.
오산에도 공급 물량이 있죠. 그러니까 앞전에도 있고 지금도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공급으로 인해서 전세가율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매매가격에 저는 영향을 좀 줬다고 봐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이게 중요하지 않나 싶긴 해요. 대체할 곳이 많다는 거예요. 즉 주변의 이미지를 보면 동탄 이 기 신도시 옆에 어느 지역이 있죠? 그 위에는 어디 있죠?
수원이 있네요. 용이 있네요.
용인 있죠.
네.
이곳들이 사실 서울 출퇴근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같은 가격이다 하더라도 교통이 현재 발달된 곳, 그리고 교통이 없는 곳, 그리고 인프라가 더 잘 된 곳, 잘 되지 않는 곳, 그랬을 때 수원 용인은 분당선을 타고 신분당선을 타고 위로 가는데 문제가 없고, 그리고 동탄보다도 인프라가 확실히 더 많죠. 동탄도 많이 생겼지만 학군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동탄이 아직 많이 안 생겼거든요.
네.
근데 용인과 수원 같은 건 워낙 기존부터 구도심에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주하는 측면에서는 사실 실거주 측면에서는 동탄보다 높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같은 돈이고 하다 보면 동탄을 꼭 가야 할까요? 서울 사람 입장에서. 멀리 가고 교통비도 많이 들고 교통도 원활하지 않는 곳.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 곳이 대체할 곳이 있기 때문에 대체 대상이라고 아직까지는 봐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체할 곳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사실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앞으로 동탄 부동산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격 측면에서 저는 조정을 좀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뭐 우선 사는 자체가 가격이 많이 올랐고 대출이 끼더라도 금리가 부담인 상태에서 어, 대출이라도 많이 해주면 또 좋을 것 같지만 대출을 많이 해주면 금리가 부담이잖아요.
네.
그리고 규제를 풀어준다 하더라도 사실 사는 데에서 부담이 좀 많이 갈 것 때문에 조정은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다만 이제 동탄이 괜찮아지려면 실거주 가치가 높아져야 하거든요.
네.
그럼 실거주 가치가 높아진다는 뜻은 임대 수요들이 임대 가격들이 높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임대 가격이 높아짐으로 인해서 매매 가격을 좀 방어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매매 가격을 인정해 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동탄의 시세가 십사억인데 임대가 아까 말 그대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면 어, 사억, 오억대인데, 근데 만약에 임대 가격이 칠, 팔억까지 올라오면 칠, 팔억, 그 다음에 임대 가격이 뭐 십억까지 올라온다면 사람들이 십사억이라는 가격을 인정해 주겠죠.
네. 네.
근데 그, 그러려면 그 임대 가격이 높아져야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사실 임대 가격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실제 거주 가치 측면이 높아져야 하는데, 그러려면 아까 제가 뭐라고 말했죠? 인프라가 더 발달해야 하고, 그 다음에 교통이 더 잘 돼야 하는데, 지티엑스 A라는 게 당장이 안 되잖아요.
네.
아직까지 개발 속도가 좀 남아있고 생각보다 좀 더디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현, 어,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교통이 좀 완성이 다 되고, 그리고 수원과 용인 못지않게 인프라, 학군도 생기고 대형 병원들도 좀 생기고 음.
네.
이런 것까지 생긴다고 하면 충분히 그저 그때쯤에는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좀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체 대상, 현재는 지금 대체 대상이라고 좀 봐지거든요.
네.
동탄 신도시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수원하고 용인하고 서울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실제 거주하는 측면에서는 대체될 수밖에 없는 대상이라고 봐요. 이 대체 대상이 아니어야만 사실 좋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음. 네, 그럼 노빈님 마지막으로 현재 동탄 상황 짧게 정리 부탁드립니다.
어, 뭐 현재 상황은 앞전에서 정리했기 때문에 미래가치 측면에서 보면 동탄은 지티엑스 교태 호조, 호재만 보더라도 분명 미래가치는 있어요.
네.
예. 하지만 그 미래가치가 현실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시점이 사실, 어, 동탄에, 어, 좋은 미래를 꿈꿀 수 있기 때문에 대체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수원과 용인에 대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사실, 어, 어려울 수밖에 없고, 미래에는 그게 대체되지 않다면 저는 동탄의, 동탄의 미래는 어찌 보면 수원하고 용인 못지않게 더 밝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명히 어렵긴 하겠지만 미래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노빈님 오늘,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